남자에게 친정이라는 말이 허락되는지 모르겠지만 한양제일교회는 저와 저희 가정에게 있어서 친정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참 많이 부족한 모습으로 이곳에 왔는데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이만큼 자랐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정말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평생 가장 행복한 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섭섭함은 이루 말할 수 없지만 좋은 곳에 딸을 시집 보내는 마음으로 섭섭함을 덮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끔 기도해 주십시오. 어느 곳에서든지 목회의 초심을 잃지 않는 목사로 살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담임 목사님께 짧은 시간이지만 참 많이 배웠습니다. 이승무 목사님은 제가 정말 존경하는 목사님이고 평생 저에게 있어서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부목사 이임한다고 주일 예배 설교 시키면서 손수 사회 보시는 목사님이 어디 계십니까? 가까이서 뵌 목사님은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분이셨습니다. 한 가정 심방을 가더라도 그냥 가시지 않고 그 가정을 놓고 오랜 시간 준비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장례를 집례하실 때는 유가족의 슬픔에 공감하시느라 함께 힘들어하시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오히려 목회 연한이 짧은 제가 갖지 못한 목회적 초심을 담임 목사님은 더욱 강렬하게 붙잡고 계신 것을 보면서 제가 부끄럽기도 하고 또 목사님으로부터 많은 도전과 배움을 얻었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것은 좋은 성도님들과 좋은 목사님이 함께 계신 이곳 한양제일교회에서 펼쳐질 영적 하모니가 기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기대에 걸맞는 기쁨의 좋은 소식이 한양제일교회를 통해서 제가 사역하는 평택까지 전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미력하나마 저의 친정 한양제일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정말 감사했습니다.